이십팔 일 토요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성경을 묵상하며 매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오후 한 시 사십 분에 예배 시작합니다. 늦지 않고 함께 예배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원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을 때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살인, 간음, 이혼 이렇게 세 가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율법을 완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구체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신앙 태도와 대조를 통해 율법의 참된 의미를 성취하고 확장하십니다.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식의 구문으로 옛것과 새것을 반복 대조하십니다. 예수는 살인하지 말라는 물리적 살인에 대한 율법의 이해를 분노하는 것도 살인과 동등하다고 의미와 적용을 확장하며 새로운 계명으로 말씀하십니다. 간음에 대해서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것조차 동일한 간음이라고 확대 적용하십니다. 이혼 문제도 율법의 본질을 파고들며 부패한 전통과 관습을 꼬집으십니다. 예수님은 거룩한 율법을 인간의 완악함이 얼마나 왜곡해 왔는지를 들춰내십니다. 그리고 참된 의미와 완전함을 제시하십니다. 법은 마음의 동기를 중요하게 봅니다. 마음에 따라 죄명이 바뀌기도 합니다. 상해죄가 살인죄가 되기도 합니다. 주님은 줄곧 마음을 강조하십니다. 행위보다 마음이 먼저이고 겉만 아니라 속까지 의로워지는 것이 더 나은 의라고 주님은 행위의 법을 마음의 법으로 심화하십니다. 세상 법정은 음욕을 품는 것을 문제 삼지 않지만 주님은 음욕을 간음으로 간주하십니다. 음욕을 품는 데서 간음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간음을 마음의 간음으로까지 심화하고 계십니다. 여자를 보는 눈이 문제가 아니라 탐하는 마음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대상은 그 마음입니다. 불의하지 않다고 해서 의로운 것은 아닙니다. 행위를 하지 않았으니 의로울지 몰라도 마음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리새인이 자랑하는 율법적인 의의 한계이며 윤리를 행위의 차원에서만 생각하는 윤리의식의 천박함입니다. 행위와 마음은 무관하지 않으며 문제는 늘 마음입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 살인하지 않는 것보다 더 나은 의, 간음하지 않는 것보다 더 나은 의, 예배하는 것보다 더 우선하는 의, 함께 생각해 보시며 말씀의 의미를 축소하기보다 그 속뜻을 살피며 말씀을 주신 의도를 따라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